12번 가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료가 1905년 12월에 뉴욕타임즈 기사입니다. 일본 정부가 가해 체결을 강요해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했죠. 을사늑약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을사늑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 북벌론이 대두하는 배경이 되었다. 북벌론은 인조 시기에 있었던 병자호란 이후 효종대에 북벌론이 제기가 됩니다. 송시열, 송준길, 이완과 같은 인물에 의해서요. 병자호란에 대한 복수를 북벌론으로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2번 집강소를 설치하는 근거가 되었다. 집강소는 1894년 동학농민운동 당시에 농민군들이 전주화약을 정부와 체결한 다음 폐정개혁을 하기 위하여 집강소를 설치하고 폐정개혁을 실시하게 되죠. 3번 헤이그 특사 파견의 계기가 되었다. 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고종은 1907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합니다. 정답이죠. 4번 대한제국 군대의 해산을 규정하였다. 대한제국의 군대는요, 1907년 한일 신협약에 따라서 군대가 해산이 됩니다. 5번 부산 이외에 두 개의 항구가 개항이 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1876년 강화도 조약에 의해 부산 말고 두 개의 항구가 개항이 되죠. 그 두 개의 항구는 인천과 원산이었습니다. 부산은 정치적, 경제적 이유 때문에, 원산은 군사적 이유, 그리고 인천은 정치적 이유 때문에 개항이 되죠. 강화도 조약 당시에. 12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